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기뻐하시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기뻐하시리라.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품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이정민 어린이 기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잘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못하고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 사, 사라지게 해주세요. 교회 사람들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 말씀. 오늘은 복음을 전하는 기쁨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이 땅에 처음 교회가 세워졌어요. 제자들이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래서 교회가 자꾸자꾸 커지자 일할 사람들이 필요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일곱 명의 집사님을 세워서 교회의 일을 돕게 했어요. 그 중에 한 사람 오늘 스데반 집사님이 나오는데요. 이 스데반 집사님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전하고 여러분 회개하고 구원받으세요 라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이 모습을 미웃게 본 종교 지도자들은 두세 명의 증인을 세워서 돈을 주고 스데반 집사님이 하나님을 모욕했다고 말하게 했어요. 결국 스데반 집사님은 종교 회의에 끌려가서 감옥에 갇힐 신세가 되었어요. 그러나 그곳에서도 스데반 집사님은 얼굴이 천사같이 환하게 밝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구약의 선지자들을 죽이고 회개는커녕 도리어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그러지 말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전하였어요. 그러자 머리끝까지 화가 난 종교 지도자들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 돌을 집어들고 스데반 집사님을 죽게 하기에 이르렀어요. 하지만 죽음에 이르도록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은 천사같이 환하면서 우편에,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이 앉아 계세요. 제 영혼을 받아주세요. 그리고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세요 라고 하며 그 자리에서 순교하여 최초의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순교자가 되었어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기쁨으로 복음을 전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복음을 이웃에게 전하는 기쁨의 사람들이 되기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기쁨이 무엇인지 알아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기름을 전하는 주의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분방 공부하겠습니다. 티티 일 번 의회에 끌려온 스데반의 얼굴은 어떠했나요? 천사의 얼굴처럼 환하게 빛났어요. 이 번 스데반이 마지막으로 드린 기도는 무엇인가요? 제 영혼을 예수님 받아주세요. 그리고 저 사람들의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말아주세요. 디비 어려운 상황에서 불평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나의 감정을 조절하는 일주일 되길 바래요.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불평했던 일을 적어보세요. 우씨 막 이러면서 했던 일 적어보시고요. 그 어려움 속에서도 또 때로는 기뻐했던 일이 있을 거예요. 그것 또한 적어보세요. 그리고 두 가지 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한번 회개하며 기도해 보고요. 어려운 상황에 불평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일주일 동안 예수님께 우리의 감정을 부탁드려 보는 거예요. 비비 첫 번째 감사드려 볼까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용서 구하기 전도사님은 이렇게 적어봤어요. 예수님이 주신 구원의 기쁨을 자꾸 잊어버려서 죄송합니다. 요청드려 볼게요. 구원의 기쁨을 기억하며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내 마음 표현하며 결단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기쁘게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 해피타임은요, 온 가족이 함께하는 예수님을 전해요 시간이에요. 우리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사람을 적어보는 거예요. 어, 친척이 될 수도 있겠고요. 또는 친구들이 될 수도 있겠죠. 정한 다음에 오늘 당장 전화로 때로는 카톡으로 예수님을 전해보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기쁨의 정의 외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쁨이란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이 시간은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들을 절대 잊지 말고 성경 읽고 기도하기 실천하기 바라고요. 아, 지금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강절 기간이에요. 기쁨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친구들 되기 바라고요. 다음 주 기도는 주원이 준비해 주세요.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